자, 오늘은 행렬의 마지막 시간 공통수학 1의 마지막 개념 영인자와 케일리헤밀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영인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했었던 내용인데 두 행렬 AB가 있습니다. 근데 두 행렬 AB는 영행렬은 아니에요. 굉장히 멀쩡한 행렬인데 멀쩡한 두 행렬을 곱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가 영행렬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두 행렬 AB를 우리는 영인자라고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예가 있어요. 여기 행렬 A가 있고 행렬 B가 있습니다. 두 행렬을 한번 곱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마이너스 1과 4를 곱했죠. 그 다음에 2랑 자, 2를 곱했습니다. 자, 플러스 4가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1과 2를 곱하고 요 2랑 1을 곱했습니다. 마이너스 2 플러스 2. 자, 3, 4, 12. 자, 마이너스 6, 2, 마이너스 12. 자, 3, 2, 6. 자, 마이너스 6, 1, 마이너스 6. 자, 요거에 대한 결과는 0, 0, 0, 0. 자, 0 행렬이 되더라. 행렬 AB는 굉장히 멀쩡해요. 영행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두 행렬을 곱했을 때 영행렬이 되는 요 행렬 A와 B를 우리는 행렬 AB의 영인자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자, 이런 영인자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아셔야 되고, 우리가 보통 요 영인자와 관련된 참거짓 판단 문제들이 자주 출제되거든요. 그거랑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수 AB가 있어요. 두 실수 AB를 곱했을 때 0이 된다라면 우리는 둘 중 하나는 0이 되겠죠. A가 0이 되는가 또는 B가 0이 되는가, A, B 둘 중 적어도 하나는 반드시 0이 되는 아이가 존재해야 돼요. 자, 이쪽으로 가는 명제도 참이고 이쪽으로 가는 명제도 참이고 이 두 개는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방금 전에 이야기했습니다. 두 행렬 AB를 곱했을 때 0이 된다. 그러면 A가 0이 되던가 B가 0이 된다 라고만 하면 자, 요 명제는 거짓이 됩니다. 맞죠? 영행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두 개를 곱했을 때 0이 되는 AB가 또 존재하기 때문에 자, 요 명제는 거짓. 하지만 요 명제의 역은 참이 되겠죠. A가 0이거나 B가 0행렬이거나 AB 둘 중 적어도 하나가 0행렬이라면 뭐 어떤 아이를 0행렬에 곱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결과는 다 0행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요건 참이죠. 자, 그러면 자, 요 놈이 참이 되기 위해서 AB가 0이다. A는 0 또는 B가 0 하나 더 들어가야지만 참이 됩니다. 뭐가 들어가야 되겠죠? 영인자가 들어가면 돼요. 우리 방금 전에 예를 들었던 자, 영인자가 들어간다면 얘는 참이 될 거고 그거에 대한 역도 당연히 참이 되겠죠. 자, 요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인자와 똑같은 내용인데 자, 요 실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A는 0이 아니에요. 근데 AB랑 AC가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넘겨서 A로 묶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B-C 0. 자, 이렇게 되겠죠. A는 0이 아니기 때문에 두 실수를 곱해서 0이 되려면 적어도 하나는 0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B-C가 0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A는 0이 아니고 AB랑 AC가 같다라면 우리는 반드시 B하고 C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자, 요 명제는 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행렬에서는 요 놈이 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요걸 A로 묶어보도록 할게요. AC를 넘겼습니다. B-C. 자, 여러분들 요 정도는 충분히 암산할 수 있겠죠.
행렬 A가 0행렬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B-C가 반드시 0행렬이어야만 한다 라고 할 수 없죠. A도 0행렬이 아니고 B-C 자체도 0행렬이 아니더라도 0이 되는 경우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B와 C가 같다, 곧 B-C가 반드시 0행렬이다 라고 결론을 내면 안 됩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는 자, 참이 아니에요. 자, 이해되십니까? 자, 영인자에 대한 개념 아셔야 되고 관련된 참거짓 판단 문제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 케일리헤밀턴 정리 공부해 보도록 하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렬 A가 자, 이렇게 주어지면 이렇게 주어진 2차 정사각 행렬은 다음과 같은 행렬에 관한 2차식이 성립한다. 이게 케일리헤밀턴 공식입니다. 또 예를 들어보도록 하죠. A라는 아이가 자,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1, 2, 3, 4. 자, 이렇게 각 성분이 주어지면 무엇이 성립하냐? 자, A제곱, 그 다음에 A 플러스 D. 자, 1하고 4를 더한 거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 5A. 그 다음에 AD, 1하고 4를 곱한 거에다가 그 다음에 BC, 2하고 3을 곱한 거. 자, 요놈 어떻게 한다? 빼주면 여기에다 단위 행렬을 곱해준 것은 그 결과가 뭐가 된다? 0이 되더라. 자, 다시 정리해 보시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 단위 행렬, 요 놈은 반드시 0이 되더라. 요 놈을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하면 그거에 대한 결과는 0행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증명도 너무 간단해요. 요 A, B, C, D를 요 주어진 2차식 그대로 여기에다가 행렬 A에다가 대입해 주시고 좀 복잡하지만 계산해 주신다면 요 좌변에 있는 결과가 자, 영행렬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 케일리헤밀턴 공식을 우선은 기억하시고 요게 이제 담겨 있는 의미는 또 어떤 의미냐? 우선은 요 케일리헤밀턴 정리의 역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어떤 행렬이 자, 요렇게 주어졌다라고 해서 요걸 만족하는 요 행렬 A는 반드시 A 플러스 D가 5가 되고 AD 마이너스 BC가 반드시 마이너스 2가 된다. 자, 요거라고 해서 자, 이쪽으로 가는 거는 성립하지 않아요. 꽤 복잡하지만 역시 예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차 정사각 행렬이 있습니다. 딱 보니까 인수분해가 되네요. 자, 실수는 자연스럽게 A-2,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하지만 행렬은 인수분해가 이렇게 된다라고는 할 수 없죠. 하지만 여기 단위 행렬이 포함된 2차식이라면 우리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얘는 자, 우리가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인수분해한 아이를 우리가 전개시키면 여전히 요 결과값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케일리헤밀턴 정리에 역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자, 요 놈이 성립한다라는 얘기는 우선 첫 번째 A는 자, 단위 행렬의 K배인 요런 형태의 행렬 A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 놈이 0이 된다. 곧 행렬 A는 자, 2 곱하기 단위 행렬이든지 또는 행렬 A는 단위 행렬이든지, 그러면 요 아이가 0행렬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두 개를 곱하면 0행렬이 되겠죠. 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가 이제 케일리 해밀턴이에요. 즉 A는 이렇게 단위 행렬의 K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 요 놈을 만족시키는 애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A 플러스 D가 뭐가 되고 3이 되고 AD-BC가 뭐가 되고 2가 되는, 자, 요 놈을 만족시키는 행렬을 우리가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A 플러스 D가 3이 된다. 그럼 여기 1 집어넣고 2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AD-BC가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 AD가 1, 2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2가 되죠. 2-BC는 2가 된다. 자, 그러므로 이제 BC가 0이 되는 거 찾으면 되겠죠. BC가 0이 되는 거, B 자리에 0 집어넣고 C 자리에 1 집어넣으면 된다. 자, 요런 놈도 요 2차식을 만족하는 행렬 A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 개 만들 수 있겠죠. 자, A는 요거는 그대로 두고 얘를 0으로 두고 얘를 100으로 놔도 돼요. 수없이 많은 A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A가 단위 행렬에 대한 실수배가 아닌 요런 아이들, 케일리헤밀턴 정리에서 만들어진 이 수없이 많은 A 플러스 D가 3이고 AD 마이너스 BC가 2인 요 행렬들이 바로 요 행렬의 곱의 영인자들이에요. 영인자들. 맞죠? 이 아이들이 영인자들입니다. 곧 케일리헤밀턴 공식은 영인자를 만드는 생산 공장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행렬에 관한 2차식이 성립한다 했을 때, 자, 요 놈을 만족시키는 아이는 첫 번째, 자, 요런 단위 행렬의 실수배도 존재하지만 단위 행렬의 실수배가 자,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없이 많은 A들이 요 2차식을 만족시킨다라는 겁니다. 영인자와 케일리 해밀턴의 관계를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행렬의 곱셈과 실수의 곱셈을 비교해 보도록 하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습니다. 실수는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만 행렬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 그래서 뭐 곱셈 공식, 지수 법칙을 우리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된다. 다만 단위 행렬 2가 포함되어 있을 때는 교환 법칙이 성립할 수 있다라고 했죠. 요 놈의 결과는 A가 되더라. 또 오늘 배웠습니다. 실수는 두 개를 곱했을 때 0이 되면 둘 중 적어도 하나는 0이 되지만 행렬은 두 개를 곱했을 때 0이 된다라고 해서 A가 0이거나 B가 0이다. 여기서만 멈추면 안 되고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영인자가 필요하다. 자, 요 두 가지는 자, 영인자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요 두 가지를 가지고 49번을 풀어볼 텐데, 자, 1번에서부터 17번까지 우리 참 거짓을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가지만 선생님이랑 해보고 나머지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체크하는 것들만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 B랑 A, C가 같지 않으면 B랑 C가 같지 않다. 우리 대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B와 C가 같으면 AB랑 AC가 서로 같다. 자, 여기 참이냐? 얘는 어떻죠? 얘는 참입니다. 자, 이거 넘길게요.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B와 C가 같다라는 얘기는 이 아이가 반드시 뭐가 된다? 영행렬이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영행렬이라면 어떤 행렬을 곱하더라도 0이 될 수밖에 없죠. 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자, 요 명제의 역은 참이 아니라는 것. 자, 여기 적어보도록 할게요. AB랑 AC가 같다. 이것이면 요게 하나 더 추가돼도 좋겠네요. 행렬 A가 영행렬이 아니다. 이것이고 이것이면 B와 C가 같다. 자, 이렇게 하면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자, 요 놈은 거짓이 됩니다. 우리 방금 전에 했었죠? 자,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 요 내용. B와 C가 같지 않더라도 두 개를 곱했을 때 0이 되는 영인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8번 한번 보도록 하죠. 자, 8번은 우선 A 5제곱도 단위 행렬이고 A제곱도 단위 행렬이에요. A의 5제곱을 우리가 A, 그 다음에 A제곱 곱하기 A제곱 이렇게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그대로고, 자, 여기 A의 제곱도 단위 행렬입니다. 자, 단위 행렬, 단위 행렬. 자, 요거에 대한 결과는 우리 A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A의 5제곱도 뭐라고 했습니까? 단위 행렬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놈도 단위 행렬이 되더라. 따라서 8번은 참이 되는 겁니다. 11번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저 AB와 BA를 이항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럼 AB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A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됐는데 요 놈은 인수분해가 됩니다. 행렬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A, 자, 요 놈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전개한 거예요. 맞죠? 요 놈이 뭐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자, 0이 된다는 얘기죠. 자, 요 놈이 0이 된다라고 해서 AB가 반드시 0이 된다. 자, 이렇게 하면 참이 될까요? 거짓이 될까요? 거짓이죠. 어떤 행렬을 제곱했을 때 0이 된다라고 해서 그 행렬이 반드시 0이 된다? 안 되죠. 뭐가 있기 때문에? 0인자가 있기 때문에. 바로 15번으로 연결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A제곱이 0이 돼요. A제곱이 0이라고 해서 A가 0이다 라고 하면, 자, 요거는 거짓입니다. 자, 왜 거짓이냐? 뭐가 있다라고 했죠? 영인자가 있다라고 했죠? 근데 영인자 생산 공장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뭐죠? 케일리헤밀턴 정리. A제곱이 0이다. 요거를 이렇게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A제곱 마이너스 0 곱하기 A, 자, 플러스 0 곱하기 2. 자, 이렇게 놔도 되겠죠. 요 놈은 0. 자, 우리 케일리헤밀턴 쓸 겁니다. 요 자리가 뭐죠? 자, 밑에 적어보도록 할게요. A 플러스 D 자리죠. 플러스 여기는 AD 마이너스 BC의 자리입니다. 자, 이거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을 하는 거예요. A제곱이 0이다는, 자, 우리가 요렇게 표현할 수 있고 A 플러스 D가 0이 되고 AD 마이너스 BC가 0이 되는 행렬 A의 값을 구해 주시면 돼요. 자, A 플러스 D가 0이 된다. 자, 요런 행렬 구해 보도록 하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 마이너스 1. A는 1, D는 마이너스 1. 자, AD 마이너스 BC가 0이 된다. A가 1이고 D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C가 0이 되는 거 찾아볼까요? 곧 BC가 마이너스 1 되는 것. 역시 여기가 1, 여기는 마이너스 1. 자, 요 아이는 0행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요 놈을 제곱하면 A 0이 되는 겁니다. 한번 곱해볼까요? 자, 조금 줄여서.
A를 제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1, 마 1, 마 1. 자, 1 곱하기 1은 1이죠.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0. 1 곱하기 1은 1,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더하면 0이기 때문에 0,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1이기 때문에 0이 되겠죠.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1. 따라서 요 놈은 0이 되더라. 그래서 A를 제곱했더니 0행렬이 되더라. A가 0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두 개를 제곱했을 때 0이 되는 게 생겼더라. 자, 이 아이는 우리가 어떻게 찾았더라? 케일리헤밀턴 정리를 이용해서 요 A제곱은 0이라는 아이를 자, A제곱 빼기 0 곱하기 A 더하기 0 곱하기 2라는 구조로 바꾸고 A 플러스 D가 0이 되고 AD 마이너스 BC가 0이 되는 행렬 A를 우리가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얼마든지 제곱해서 0이 되는 0 행렬이 아닌 행렬 A들을 수없이 우리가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 느낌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12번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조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소하고 올리고. 자, A 플러스 B가 2라고 했는데 우리가 한번 이항시켜 보도록 할게요. A는 단위 행렬 빼기 B. 자, 요걸 그대로 자, 요 식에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대신에 단위 행렬 빼기 B를 집어넣고, 자, B는 원래 있었죠. 자, B가 있고 A가 뒤에 있는데 2 빼기 B. 자, 분배해서 들어갈 겁니다. 요놈 B가 되겠죠. B 곱하기 B 마이너스 B제곱. 자, B가 앞에 있더라도 B 곱하기 2, B가 되겠죠. 자, B 곱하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제곱이 되더라. 따라서 B제곱 좌변과 우변이 서로 같게 된다. 따라서 AB 마이너스 BA는 성립한다. 일반적으로 행렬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지만, 자, 이렇게 단위 행렬이 포함된 식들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주어진 자, 요런 아이도 성립할 수 있다라는 것. 자, 요 느낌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17번. 자, 요 아이는 자, 인수분해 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11번에서 공부했었죠. A 빼기 B의 제곱이 뭐가 된다? 0이 되더라. 자, 이것이면 자, A 빼기 B의 세제곱은 요 놈도 0이 되니 요걸 묻는 건데 얘는 참이 되죠. A 빼기 B의 세제곱은 A 빼기 B의 제곱 곱하기 A 빼기 B. 자, 요렇게 쪼갤 수 있기 때문에 요 놈이 0 행렬이라면 0 행렬에 어떤 행렬을 곱하더라도 걔는 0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A제곱은 0이 될 때 A는 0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A가 0 행렬이라면 A제곱은 0 행렬일 수밖에 없겠죠. 자, 이쪽으로 가는 거는 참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자, 요 내용과 마찬가지입니다. A 곱하기 B가 0 행렬이라고 했을 때 A가 0 또는 B가 0이다 라고 결론 내면 자, 거짓이 되지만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라면 당연히 0행렬과 어떤 행렬 곱하면 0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놈의 역은 이제 참이 된다라는 것. 17번은 그것과 관련된 개념입니다. 자, 영인자와 케일리헤밀턴 공식은 꽤 어렵고 이제 심화 내용이지만 우리가 이제 참 거짓을 판단할 때 우리가 이렇게 깊은 내용까지 알고 계신다면 우리가 조금 더 정확하게 확신을 가지고 참 거짓을 판단할 수 있겠죠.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